Oh my God, 아 뜨거워! 뜨겁다고 말을 해야지 잉큼하게!
별게 다 앙큼 많네. 아, 막 마르던 참이었어요. 하여튼 승질하는 불 같아. 아, 내 때는 당신 잠 못 자는 것 같아서 연잎차 끓여왔구먼.
40년 살고도 내 캐릭터 몰라. 나 승질 급한 거. 다음엔 한숨 좀 식혀가지고 가져와. 아이. 일요일인데 우리 베이비는 왜 마미한테 얼굴도 안 보여주고 뭐해?
아까 뛰쳐나갔어. 예선인가 걔 만나러 간 것 같아.
아유, 아무튼 우리 베이비 요즘 걔한테 푹 빠진 것 같아. 내가 진짜 이제 걔 웨딩 마치만 올려놓으면 그냥 두 다리 쫙 뻗고 그냥 자겠어 진짜. 아유.
걱정 마. 방구가 잦으면 뭐가 나온다잖아. 아니, 그러잖아. 아까 김 기사 다녀갔는데 처제 사람 찾는 건 어떻게 됐대?
근데 그게 좀 미스테리야. 그 유학생이란 지지배가 애가 배가 남산만 해가지고 왜 36에 런웨이를 하냐고.
그야 상민이 애가 아니고 딴 남자 애니까.
아니 그러면 그렇다고 딱 얘기하면 되지 왜 도망을 가?
그럼 상민이 애인가?
그것도 이상하잖아. 아니 그러면 그렇다고 떳떳하게 얘기하면 되지 왜 도망을 가? 내 생각에 이렇게 사람이 도망가는 거는 딱 한 가지야. 죄 졌을 때.
그래? 아니, 그럼 대체 뭔 죄를 진 거야?
자기 신랑 음식 솜씨 끝내준다. 너무 맛있는데? 그지 이모?
맛있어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안 드세요? 혹시 뭐 입맛에 안 맞으세요?
아, 아니에요, 저기 속이 좀 안 좋아서요.
그럼 제가 다른 죽으로.
아니야. 신경 쓰지 마요. 정수 씨 때문이 아니야. 우리 이모 지금 누굴 찾고 있는데 다 잡은 거 놓쳤거든.
아, 누구를 찾으시는데요?
아까 말한 이모 아들 상민이 걔 애인이었던 유학생 여자애.
아, 얘 그만하자.
아, 왜 이모? 아 참, 희수 네가 알 수 있겠다. 그 여자애 너랑 같은 대학 나왔어. 맥카리 대학. 너 모르겠니?
글쎄요, 전.
그 여학생 이름이 뭐예요? 그 이름부터 우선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?
어머, 어머, 내 정신 좀 봐. 나 아직도 걔 이름도 몰라. 이모, 그 여자 이름이 뭐야?
응? 이름?
응.
아, 얘 그런 얘기 뭐하러 하니? 나 너무 피곤하니까 그만 가자. 저기 오늘 잘 먹었어요?
아니, 이모. 이모! 아, 이모! 오늘 이상하네, 우리 이모. 수다 실컷 떤다고 해놓고서는 아, 미안해요.
아, 이게 죽이 맛이 없어서 그런가?
아니, 아니라니까. 우리 이모 지금 그 여자 찾느라고 정신이 딴 데가 있어서 그래. 자, 계산해줘. 응, 여기.
아우, 아닙니다. 오늘은 제가 그냥.
아하, 받아요. 내가 이래 또 오지. 나 돈 많아.
<laughs> 그럼.
응. 아휴, 아니, 이모, 괜찮아? 왜 이렇게 집에 못 가 안달이야?
도저히 오금이 들려서 더는 같이 못 있겠더라.
같이 못 있겠다니. 누구랑? 어머, 어머, 그럼 걔가 걔야?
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암튼 이걸 어쩌면 좋으니? 말도 못 꺼내게 쌀쌀맞게 구는데.
이모, 저 어디 간다.
쫓아가보자.
응? 어쩌려고?
가타부터 영문을 알아야 할 거 아니야. 아, 빨리 좀 가.
여기 사나 보네.
자기야.
집에 잘 들어갔어?
어, 미안해. 갑자기 어지러워서 혼자만 들어와서.
뭔 소리야. 가게는 내가 볼 테니까 자기는 몸조리나 잘해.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글쎄, 새콤한 파란 사과 먹고 싶어.
<laughs> 알았어. 내가 사가지고 일찍 들어갈게.
고마워, 자기야. 누구지? 오빤가? 누구세요?
뭐예요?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요?
결례라는 거 알아. 하지만 도저히 그냥 갈 수가 없었어. 우리 얘기 좀 하자, 희수야.
희수야, 너 정말 상민이 애인 맞니? 어머 세상에, 아니 어쩜 이런 인연이 다 있어? 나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.
용건만 간단히 하죠. 피곤해서 쉬어야겠어요.
알았어. 배가 꽤 부른데 몸은 괜찮니?
용건만 간단히 하자니까요. 저한테 하실 말씀이 뭐예요?
희수야, 너 아무리 그래도 멀리서 자기 찾아온 손님한테 이러는 게 어딨어?
넌 가만히 있어, 주리야. 간단히 말하자니까 그렇게 하자. 너 정말 대단하다. 원래 보통은 아닌 줄 알았는데 정말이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. 상민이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다른 남자랑 결혼까지 초고속으로 해치울 수 있어? 우리 상민이는 지금까지 너 못 잊고 학교도 그만두고.
자업자득 아닌가요? 뭔가 착각하시나 본데 우리 둘 중에 피해자는 나예요.
알아. 우리 집에서 너 반대해서 상처 많이 받았다는 거. 하지만 상민이 너한테 진심이었어. 그러니까 여태 널 못 잊고 저렇게 힘들어하지. 그래서 어떻게든 상민 아빠 설득해서 너희들 다시 이어주려고 온 건데.
잊으셨어요? 그분이 저한테 어떻게 했는지? 내가 그렇게 울고불고 매달릴 때 근본도 모르는 고아라 절대로 바랄 수도 없다고 내치셨잖아요.
희수야.
그렇게 무시하더니 아들 망가지니까 제가 아쉬웠나 보죠?
그래. 우리가 다 잘못했다. 고아인 게 네 잘못도 아닌데 너무 심하게 했어. 내가 이렇게 사죄할 테니까 일단 용서부터 하고, 희수야.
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인데요? 전 벌써 이상민이란 남자 깨끗이 잊었고 보시다시피 다른 남자랑 결혼해서 잘 살고 있어요. 이젠 이렇게 찾아오는 것도 저한테 악몽이라고요.
알아, 알아, 희수야.
그 남자는 빠져요. 말씀드렸죠? 우리 남편 내 과거 까맣게 몰라서 알면 불쾌할 거예요. 나 그이 진심으로 사랑해서 어떻게든 잘 살고 싶으니까 더 이상 남의 가족 흔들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려요.
잠깐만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자. 우리도 이미 결혼한 널 상대로 뭘 어쩔 생각은 없어. 그럴 자격도 없고. 하지만 이거 하나만 짚고 넘어가자.
뭘요?
그 애 몇 개월이니?
이모, 지금 무슨 소리야?
배를 보니 얼추 7개월 이상은 된 것 같은데.
지금 무슨 상상하시는 거예요?
그래, 네가 생각하는 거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어. 그 애 누구 애니?
어머니!
이모!
누구 애냐고. 네가 우기는 대로 네 남편 애 맞니? 상민이랑 헤어지고 나서 가진 애가 맞냐고. 아니면 우리 상민이 만나면서 양다리 걸친 거니?
어디다 그딴 소리 하는 거예요? 얜 누가 뭐래도 당신들과 상관없는 애예요. 한 번만 더 그따위 더러운 소리 했다간 그냥 두지 않겠어요.
그럼 왜 달아났어? 네가 그렇게 떳떳하다면 병원에서 날 만났을 때 달아날 이유가 없었을 텐데? 곁에 남편도 없었는데 왜 달아났냐고. 그 애 네 남편한테 속이고 있는 거지. 그래서 날 보고 놀라 달아난 거 아니야?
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셨나 봐요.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시게. 내가 달아났던 건 당신들이 너무 끔찍해서예요. 애써 잊었던 지옥 같은 과거가 되살아나서라고요. 이제 됐죠? 그만 나가주세요.
어머, 아니, 제 말이 맞아, 이모?
잠깐 얘기 좀 더 하자.
대체 무슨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?
희수야, 이게 다 널 위해서 하는 소리야. 너 네 남편하고 행복한 가정 꾸리고 싶다고 했지. 고아라고 무시받았던 거 보상받을 만큼 잘 살고 싶은 거지. 근데 만에 하나 이 아이가 상민이 애라면.
아니라고 했잖아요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라고요!
수야, 수야 나왔다. 아니, 어쩐 일이세요?
주리 언니가 나 사는 거 보고 싶다고 해서.
아, 그래? 아, 이거 집이 지저분해서 어쩌지? 일단 앉으세요. 제가 과일 사는데 좀 드시고 가세요.
아, 아니야. 지금 가시려던 중이야. 중요한 약속 있어서. 그치, 언니?
어? 그래. 우리 갈았던 참이었어요. 이모, 가자.
그래, 가자. 희수 씨, 우리 또 봐요.
아니, 저기, 아, 예.
갈게요.
안녕하세요. 저분 이상하다. 아니, 아까는 피곤하다고 가자고 막 난리 치시더니 여긴 어떻게 오셨어?
그냥 왔겠지. 그게 뭐가 중요해?
희수야, 왜 나한테 화를 내고 그래?
피곤해서 그래.
저기, 이모, 설마 아니겠지?
아, 그럼 천만다행인데 저 속을 누가 알겠니?